이 문제는 원에서의 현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는데요. 먼저 역시 원의 원, 이 원이 어떤 모양인지를 알아내기 위해서 원의 중심과 반지름을 알아야 되겠죠. 그러면 이 원도 역시 우리가 모양을 바꿔주겠습니다. 는 마이너스 k라고 두고요. 여기에는 일을 더해주고 여기에는 절반의 제곱이니까 십육을 더해주겠습니다. 똑같이 일과 십육을 더해주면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y 더하기 사의 제곱은 십칠 마이너스 k라고 하는 식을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그림으로 나타나게 되면 중심이 현재 일 마이너스 사에 있고요. x축과 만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원의 모양이 이런 모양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여기를 A, 여기를 B라고 했을 때 현재 이 길이가 현재 사라고 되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는, 우리는 원의 성질에 의해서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이것이 우리가 이 등분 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이게 반지름이죠. 반지름은 현재 이것은 루트 십칠 마이너스 k가 되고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얼마냐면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제 마이너스 사가 되겠고 여기는 현재 이가 되겠죠. 사의 절반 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현재 우리가 직각이기 때문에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우리는 사 더하기 십육이죠. 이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은 십칠 마이너스 k라는 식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겠습니다. 이것을 정리하게 되면 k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정답을 우리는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